안녕하세요. 이승준입니다. 요즘은 대부분 모바일 기기를 통해 컨텐츠를 소비하고 쇼핑도 하고 은행 업무도 보곤 하는데요. 이처럼 mobile only 시대가 되면서 많은 기업들이 모바일 기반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IT에 대해 잘 모르는 창업자들은 결제 서비스 때문에 대부분 며칠 동안 이런저런 고민을 하다가 포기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사이트에 코드 한 줄만 붙이면 결제에 대한 모든 고민이 눈 녹듯이 사라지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가 있습니다. 요즘 새로운 IT 성공 신화를 써내려가고 있는 스트라이프가 그 주인공입니다. 2010년 출범한 스트라이프는 온라인과 모바일에서 제공되는 거의 모든 서비스와 연동되는 payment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미 페이스북, 트위터, 핀터레스트 등 유명 SNS에 붙어있는 구매 버튼을 스트라이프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럼 스트라이프가 그동안 이룬 실적을 잠깐 살펴볼까요? 스트라이프는 2015년 연매출 4억 5천만 달러, 연간 결제 금액은 200억 달러, 기업 가치는 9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0조 9천억 원에 이르는 초대형 유니콘으로 성장하였습니다. 현재 약 110개국의 스트라이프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고 2015년 미국인 27%가 스트라이프를 통해서 물건을 구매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프의 창업자는 아일랜드 출신의 뇌섹남 형제인 패트릭 콜리슨과 존 콜리슨 형제인데요. 그들은 이미 세계에서 가장 젊은 억만장자로 유명해졌습니다. 이들은 기존의 온라인 결제 서비스가 마치 상점에 물건을 사러 갔다가 돈을 지불하러 은행에 다시 갔다 와야 하는 불편함이 있어서 직접 편리한 온라인 결제 서비스를 개발하게 됐다고 창업 배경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럼 스트라이프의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주요 고객은 결제 모듈을 온라인 서비스에 연결해야 하는 개발자입니다. 제공 가치는 소규모 사업자들이 별다른 고민 없이 웹사이트, 쇼핑몰, 앱 등의 결제 모듈을 쉽게 연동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점입니다. 수익 모델은 건당 수수료인데요. 결제 시마다 결제 금액의 2.9%와 30센트를 가져가는 방식입니다. 보통 미국 신용카드사 수수료가 건당 4에서 5%에 비해서는 매우 낮은 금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트라이프의 성공 비결은 첫 번째, 무엇보다 쉽고 빠른 결제 서비스입니다. 기존의 결제 분야 강자인 페이팔이 결제 시스템을 연동시키려면 9가지 단계를 거쳐야 하는데 비해 스트라이프는 3단계로 프로세스를 단축하였습니다. 조금 허무하다 싶을 정도로 쉬운 것이 특징인데요. 특히 HTML, 워드프레스, 모바일 앱과 쉽게 연동되고 결제 실패율도 거의 없기 때문에 전 세계 개발자들로부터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패트릭 콜리슨 CEO는 한 언론과 인터뷰에서 더 이상 간단해질 수 없을 만큼 궁극의 단순함을 유지할 때까지 서비스를 계속 업그레이드 하겠다고 포부를 밝힌 바 있습니다.
성공 비결 두 번째는 결제에서 시작해서 지금은 다양한 비즈니스 솔루션으로 확장한 점입니다. 먼저 아틀라스는 해외에서 활동하는 사업가가 미국에 있는 은행 계좌 개설이나 결제, 세금, 법률 등의 문제를 스트라이프를 통해 한 번에 해결해 줍니다. 릴레이는 사업자가 인앱 바이 버튼을 부착해서 타사의 모바일 앱에서 자사 제품을 판매할 수 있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레이더는 스트라이프의 글로벌 비즈니스 네트워크에서 머신러닝을 통해 자동으로 사기를 식별하고 방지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스트라이프의 사업 context를 살펴볼까요? 사용자가 웹사이트와 모바일 앱에 스트라이프 결제 솔루션을 적용하면 결제 건마다 비용의 2.9%와 30센트를 스트라이프에 지불하게 됩니다. 페이스북, 트위터 등 파트너 기업들은 Buy 버튼에 스트라이프 결제 버튼을 붙이면 결제에서 오는 모든 고민과 스트레스에서 해방되는 효과를 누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스트라이프의 미래는 어떻게 전개될까요? 스트라이프는 스티브잡스, 마크 주커버그의 뒤를 잇는 또 다른 청년 성공 신화를 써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전문가들은 기술력, 매출, 잠재 수익성, 시장 성장률 등 모든 면에서 스트라이프의 성장 가능성을 매우 높게 평가하고 있는데요. 이들은 기업 공개 시 제2의 구글 신화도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편리하고 쉬운 payment 서비스를 제공하는 스트라이프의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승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